거기 때문에 그 기준은 뭐, 네, 누가 정할 수는 없습니다.
스퍼스 전설처럼 팀
샌안토니오 스퍼스에서 전설처럼 뛰었던 팀 덩컨, 저도 덩컨 참 좋아했습니다.
그 다음에
현역 때는 사실 싫어했고요. 왜냐하면 제가 너무 좋아했던 선수들을 다 꺾었기 때문에. 그리고 케빈 가넷, 케빈 가넷이라는 분이 있었다.
진짜 좋아했고 칼
유타 재즈에서는 칼 말론. 네, 한동훈 전 대표님보다 나이가 좀 더 많죠. 찰스 바클리 마찬가지고요.
덕 노비츠키라고
덕 노비츠키, 네, 독일 출신의 독일 병정, 학다리 하는 분이라고.
하는 분이 있어요. 그리고 데니스 로드맨이라는
<laughs> 네. 자, 그리고 데니스 로드맨, 1961년생이니까 한동훈 전 대표님보다 띠동갑이군요.
제가 몇 콩을 맞췄는데 크리스 웨버라는 선수
띠동갑이시고. 크리스 웨버, 나의 웨버, 아, 한동훈 위원님, 웨버를 잊지 않다니 너무 감사합니다.
말해 만화의
그러고 보니까 크리스 웨버랑 동갑이시네요.
서태웅
네, 그리고 만화 슬램덩크에서 네, 파워포워드는 강백호, 네, 그리고 서태웅이 스몰 포워드, 정대만이 슈팅가드, 송태섭 포인트가드, 채치수 센터였고요.
강백호 서태웅이 파우 가솔이라는
파우 가솔. 자, 한 분 한 분씩 찍어본다고 하셨습니다.
이 중에서 제가 5명 먼저 재미없게 하는데
팀 덩컨, 농구 되게 재미없게 하는데 엄청 잘한다.
엄청 잘해요.
뭐 이게 너무 정확한 설명이죠.
찰스 바클리는 이 사람이 198이거든요.
찰스 바클리, 키가 198cm다. 정확하게 아시네요. 크리스 웨버는 조금 착하고 키 크고 힘 좋은.
크고 힘 좋은 찰스 바클리 같은 경우는 제가 좋아했고요.
자, 야니스는 지금 현재 기준으로 보면
아데토쿤보는 지금 제가 만약에 뭐 무조건 역대급 올스타를 뽑으라면
무조건 역대급 올스타를 꼽으라면 뽑을 것 같다. 지금 야니스는 이미 뭐 top 20 안에 들어갔죠.
잘하는데
드레이먼드 그린 빠져 있고요. 네, 저도 정확하게 동의합니다. 숀 캠프, 덩크는 진짜 멋있게 했는데 맞아요.
뭐 운동 안 하고 너무 일찍 끝났죠.
나중에 돼지가 됐죠. NBA 파업을 이겨내지 못했습니다.
말론은 되게 재미없게 하는데 너무
칼 말론 역시나 농구 되게 재미없게 하는데 잘한다.
덕 노비츠키 재미없게 사람이에요.
말론이 화려한 스타는 아니잖아요. 덕 노비츠키, 학다리로 이렇게 슛을 하는데, 그러니까 외다리 점퍼잖아요.
근데 학다리로 이렇게 슈팅하는
One leg jumper.
다른 게임을 만들어요.
그 전에 파워포워드랑 다른 게임을 만들었다.
그러니까 이 사람도 넣을 수밖에 없어요.
이 표현이 너무 좋은데요. 제가 감히 평가하자면 케빈 가넷을 좋아하셨군요.
케빈 가넷은 제 최고 라든가 이런
약간 스타일이 좀 저랑 비슷하신데 저도 덩컨보다는 가넷을 좋아했거든요.
그렇다고요.
마이클 조던 왕주에 있었죠. 맞습니다. 저도 로드맨을 꽤나 좋아했습니다.
그냥 제가 덩컨과 바클리라고 한다면 저는 실력 위주로 여기서는 던컨 하겠습니다.
자, 덩컨과 바클리. 아, 이거는 마음은 바클리지만 덩컨으로 가야죠.
그리고 크리스 웨버,
크리스 웨버, 케빈 가넷.
너무 좋아하는데 케빈 가넷을 제가 너무 좋아해요.
아, 케빈 가넷이 크리스 웨버랑 나이 차이가 서너 살밖에 안 나는데 크리스 웨버를 우상으로 삼았어요.
그리고 노비츠키와 칼 둘 다 너무 훌륭한데 여기서는 칼 말론 하겠습니다.
노비츠키, 칼 말론. 아, 노비츠키 탈락.
데니스 로드맨과 아데토쿤보.
로드맨, 야니스.
그러면 이제 여기서는 팀 케빈 가넷, 칼 말론 이 중에서 가죠.
자, 이건 어떻게 가실까요? 네, 당연히 야니스고 덩컨, 가넷, 그 다음에 말론, 야니스인데요.
저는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거는 이 중에서 케빈 가넷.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거는 케빈 가넷이 제일 좋아하신다.
그런데 만약에 이 사람들을 다 전성기 기준으로 놓고 보고 한 명을 그냥 우주 방위군으로 꼽는다면 아데토쿤보를 꼽을 것 같아요.
그런데 만약에 이 사람들을 다 전성기 기준으로 놓고 보고 한 명을 그냥 우주 방위군으로 꼽는다면, 아, 야니스를 뽑으셨군요.
근데 뭐 이거는 제가 하는 게임이니까 저는 야니스
야니스를 좋아하시는군요. 혹시 발 집어넣는 선수를 아닙니다.
저는 케빈 하겠습니다.
네, 하지만 한동훈 전 위원님이 또 제일 좋아하시는 선수는 케빈 가넷이군요.